Are you ready? Yes! Running, running, running. Now let's jump. I catch a fish. I catch a fish.
네, 저희 유아영어 방문수업 맘잉은 십팔 개월부터 칠 세까지 우리 유아 친구들이 즐겁고 재밌게 영어를 배울 수 있도록 놀이 영어 전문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맘잉은 매달 대주제가 있고요. 그 대주제 안에 각기 다른 소주제가 있습니다. 마지막 주에는 다시 복습을 하고 만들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월 십만 원의 부담 없는 가격, 그리고 문장 발화가 되는 놀이 영어 수업이고요. 매주 주제가 달라져서 우리 아이들의 호기심을 팡팡 자극합니다.
너무너무 재밌어요. 재밌었어.